선생님, 조금 부담스러워요.
자, 오늘 우리 석류제 진행 자기소개.
안녕하세요, 김수진입니다. 강수입니다.
오늘 임하는 느낌, 각오.
오늘요?
음.
하던 대로 열심히.
하던 대로?
하던 대로.
오.
연습하던 대로, 연습한 만큼.
아.
처음이니까 열심히.
알았어.
색깔 없냐는데?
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.
수정씨, 갑자기 무슨 노래예요?
모르셨어요?
교생 아니십니까? 아,
하나, 둘, 셋. 자, 다시.
야들은 너만 남았나?
하나, 둘, 셋.
자, 나도 나도.
어, 자,
준비. 상 좀 내리라. 상 내리라. 밖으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유튜브에서 봐요.
하나, 둘, 셋 좀 해주시죠.